인하대학교 주승환 교수의 반도체 패키징 시리즈, 이제 packaging을 빼야겠습니다. EUV 강의 개요 및 목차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인하대학교 금속 반도체 소재 및 첨단 제조 공정연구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연락처와 제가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인하대가 75억 hybrid bonding HBM 개발용 stack 장비 과제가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LG전자하고 인하대 제가 이제 진행하게 되어 있고요. 정확한 제목은 산업 수요 연계 HBM 고성능 반도체 초고집적 hybrid bonding stack 장비 혁신 제품형 기술 개발 사업이 선정되어서 이제 계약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체 총 지원금은 75억이고 40개월 이내에 hybrid bonding 장비를 개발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제가 현재 강의하고 있는 과목은 첨단 패키징 강의 과목에서 chiplet design and heterogeneous integration, chiplet과 이종 접합에 관해서 가르치고 있고요. 작년부터 이제 첨단 패키징 강의 과목 중에서 hybrid bonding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다음 학기부터는 EUV ASML 반도체 노광 장비에 관해서 강의를 할 예정이고, Semiconductor Metrology and Inspection 내 hybrid bonding과 EUV 계측에 관해서 강의를 할 예정입니다. 연구 분야는 초정밀 나노 단위 구동 시스템과 광학 시스템으로 hybrid bonding과 EUV에 관해서 강의를 연구 중이고요. 경량화 및 진동 방지 3D printing 부품, 10마이크로급 정전기 차폐 및 dispensing 장비 개발, piezo 일축 제트 개발 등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나노 단위 정밀 제어 및 광학 시스템 개발은 hybrid bonding의 정밀도가 이제 시대의 변화를 타서 거의 전공정 장비 수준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전까지는 hybrid bond의 정밀도가 50에서 100나노미터 3시그마였는데 최근에는 25나노까지 가는 상황으로 가고 있고, ASML twin scan 정밀도는 1.6나노미터 3시그마 정도로 1나노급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기술적인 대책이 우리나라에도 현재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런 연구를 수행하다 보니까 기존의 hybrid bonding까지는 공기 중에서 하니까 <clears throat> 대기압에서 하니까 이제 air bearing 같은 걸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 Air bearing을 못 쓰는 진공에서 하는 ASML 장비 같은 경우는 진공에서 <coughs> 그냥 일반 빛의 굴절률이 공기 중에서 1 나노미터 이상이 되니까 진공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진공으로 가게 되면 air bearing을 못 쓰게 되니까 자기 베어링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고요. 이거에 나노에서 pico 단위 미터 제어를 연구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주로 쓰이는 것이 ASML의 EUV인데 거기에 AMB 적용 연구를 하고 있고, EUV의 wafer stage가 결국은 <clears throat> 그 자기 베어링을 사용하는 게 되고 있고요. 그런 거에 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Hybrid bonder에 대한 연구는 예전에는 hybrid bonder에 대한 연구가 주였는데 지금은 이제 hybrid bonder를 넘어서 hybrid bond 개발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연구를 하려 하다 보니까 전공정하고 후공정, hybrid bonding의 전공정, 후공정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CMP의 CU recess나 이런 걸 측정하기엔 AFM PSI 복합 장비, IR을 PSI 방식으로 하는 장비, 그리고 그 후에 bonding 후에 측정하는 IR과 C3에 관한 연구, 그리고 기타 공정에 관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인하대는 현재 그 전체 hybrid bonding 공정 CMP, CMP recess 측정, particle, dicing, 그리고 plasma cleaning, bonder, IR overlay 측정, annealing, C3 bonding 후 측정까지 하고 있고요. 그래서 각 <clears throat> 회사에서 나오는 업체의 장비에 관해서 연구도 하고 있고 국내 개발을 위한 그 공동 연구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계측의 경우도 그렇고 결국 그래서 이걸 전체적으로 통합하는 전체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인하대 hybrid bonder는 현재 본드 내부 설계는 왼쪽 위와 같이 설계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개발 환경은 ISO3 클래스 1에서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장비 설계는 wafer side하고 bonder side에 대한 장비의 설계를 진행 중에 있고 hybrid bonding 장비 구현 및 테스트 장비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체 bond head, 광학계, bond head 설계 모형을 3D 프린터로 찍어서 한번 테스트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Hybrid bonder에 대한 연구는 BESI 장비가 현재 기술력이 가장 뛰어난 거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BESI 장비에 관해서 그 pick and place하고 광학계, bond head에 관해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Bond head는 100나노미터 3시그마 정밀도로 수행하고 있고요. 전체적인 설계는 끝나서 이제 제작을 위한 부품 설계하고 부품을 이제 조립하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 전에 여기 나노 단위에서 측정해서 많은 개발을 해야 되는 piezo valve dispensing, 그리고 반도체 이 chamber를 4개에서 12개까지 올리는 연구, 3D printing 부품을 이제 TC bonder에 적용하는 방안, 정전척에 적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연구를 했고요. 제가 이제 장비를 개발한 건 EMI shielding을 하기 위해서 애플 칩에 보면 EMI field, EMI를 shielding 해야 되는데 이걸 10마이크로 선폭까지 할 수 있는 장비를 실제 개발해서 구동 중에 있습니다. 이것이 에어로졸이 장착돼서 실제 구동하는 거고, 정적인 차폐를 국내 업체와 진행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EUV를 하게 된 배경은 간단합니다. 원래 hybrid bonder를 계속 하다가 hybrid bonder가 최근에 BESI 자료를 보면 25나노미터의 3시그마까지 가고 있습니다. 이게 BESI라는 회사가 네덜란드에 있는데 ASML이란 회사도 EUV를 하는데 네덜란드에 있습니다. 정밀도를 보면은 hybrid bonder가 지금 100나노미터 3시그마인데 향후 25나노가 갈 거고 ASML Twin Scan이 1.6나노의 3시그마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상황으로 갈 거라고 생각되고, 어차피 상위 기술이 하위 기술로 내려오니까 네덜란드의 이점이 BESI도 네덜란드에 있고 ASML이라는 EUV 하는 전세계 유일한 업체도 이 네덜란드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회사의 연관성을 보면 어차피 ASML의 기술이 결국 hybrid bonder로 내려올 거라고 여겨지고, 실제 hybrid bonder에서 잘 이해가 안 되는 부분에 대한 설명이 ASML 기기의 장비에 대해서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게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EUV를 하려면 photolithography에 관해서 개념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목을 Photolithography and EUV로 했고, EUV 부분은 EUVL이라고 표시를 하고 photolithography 부분은 photolithography라고 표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EUV에 대한 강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EUV 코스에 관해서 일단 설명을 드리고 EUV introduction은 이미 올렸습니다. 그래서 1번부터 해서 이제 표시를 할 겁니다. EUV 코스까지 해서. <clears throat> 뭐 지금 말하는 건 EUV 코스에 관한 거고요. 이 각 부분별로에서 photolithography에서 track 부분, 그래서 coating and development, track이라는 용어를 여러분이 알아야 되고요. 이게 lithography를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photolithography 중에서 multiple patterning technology가 중요한데 EUV가 있다고 해서 모든 게 해결되는 게 아니고 EUV를 활용해서 어떤 patterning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배우는데, 그거는 EUV뿐만 아니라 DUV 그전에서부터 쓰던 기술을 갖고 와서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EUV의 처음부터 대량 생산까지 어떻게 갔는지, 그리고 일본은 왜 EUV 개발을 비슷하게 하고 경쟁적으로 했는데 실패한 이유가 뭔지, 그럼 한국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UV light source, 광원이죠. 그래서 이 EUV lithography, 그리고 그 free electron laser 갖고 어떻게 하는지, light source가 꼭 하나일 필요는 없다, 이건 설명드리려는 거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EUV의 optics에 관해서 해서 mirror, 그리고 칼 자이츠의 optics, 그리고 high NA EUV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hotolithography의 photomask와 EUV의 마스크, 그리고 제가 관심 있는 EUV 스캐너 장비에 관한 거, EUV의 twin scan, 꼭 EUV, twin scan은 EUV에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magnetic stage, 지금 air bearing stage인데 이거에 대한 언급 있는 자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이걸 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vacuum 사용하니까 vacuum chamber, 그리고 vibration isolation, vibration isolation도 hybrid bonding에 적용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 공부하는 사람은 관련이 없는데 이제 개발하려는 사람에서 봤을 때 EUV mirror가 만들기 어렵다는데 어떻게 만드느냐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고, 차이나의 새로운 EUV light source하고 EUV 개발하는 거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이미 한번 했던 내용인데 좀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EUV 다음에 뭐냐, 이 ASML이 독점하고 있는 그런 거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고, 소재에 관해서도 photoresist에 관한 거, 그 EUV photoresist에 관해서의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LER이라는 게 있는데, 그 실제 그 CD, 그러니까 이 resolution으로 이렇게 라인이 나왔을 때 그 라인의 어떤 상태를 보는 그런 지표가 있는데 그걸 LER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지표에 관해서 이 ARF하고 EUV가 어떻게 다른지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